일하는 정부가 들어서니 물 만난 고기처럼 기업 총수들도 신이 났네요. 한번 들어보시죠.
존경하는 대통령님, 이번에 지켜보니까 대단하셨어요. 대통령님의 배짱 뚝심. 오늘 아침에 저희 미국에 있는 로비스트들이 니네 나라 정부 대단하다고 그러더라고요.
음, <laughs> 그래.
아무튼 진심으로 존경합니다. 많은 국민들이 이번에 그걸 많이 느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지금까지는 해마다 육천억을 알앤디 비용으로 썼는데 내년부터 팔천억, 후년쯤 되면 일조로 넘어갈 텐데 일 조 이상 하면 글로벌 상위 제약회사의 알앤디 규모랑 맞습니다. 그러면 이제 삼성이 저희랑 거의 뭐 앞서가고 있으니까 두 회사가 이렇게 하면 제약산업에서도 우리 국내의 위상이 달라질 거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여기 오면서 아까 대통령님이 규제 완화를 말씀해 주셨는데 제약 쪽은 규제를 완화하는 게 아니라요, 글로벌 스탠다드로 맞춰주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현재 미국하고 유럽이 임상 데이터를 공유하기로 거의 마무리 단계를 가고 있어요. 그러면 거기에 한국도 같이 들어가서 한국 데이터든 미국 데이터든 유럽 데이터든 같이 써주면 그러면 우리나라 많은 제약회사들이 임상 비용을 줄여줍니다. 그래서 우리 제약 파트 쪽으로 봐주실 때 글로벌 스탠다드로 서로 맞춰가는 거, 이게 실익이 있다.